투자자들의 현명한 선택, 매주 신뢰가는 컨텐츠 코인 위클리 코빗의 민입니다. 그럼 이번 주 68화 시작합니다. 10월 3주차 가상자산 시장 주간 동향 보시죠. 대장주인 비트코인은 5.35% 상승했으며 이더리움은 1.11% 하락했습니다. 공포 탐욕지수는 52포인트로 중립 단계입니다. 그럼 코빗 거래소 가격 등락률 차트 보시겠습니다. 이번 주 제일 많은 상승률을 기록한 코인은 왁스로 전주 대비 44.88% 상승했으며 제일 많이 하락한 코인은 베이직 어텐션 토큰으로 전주 대비 24.57% 하락했습니다. 그럼 이번 주의 코인 정리, weekly top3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키워드는 RWA입니다. 16일 현지 시간 21코의 보고서에 따르면 RWA 시장 규모가 10년 안에 강세장일 경우 10조 달러, 약세장일 경우 3조 5천억 달러에 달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2030년까지 RWA 시장 가치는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앞서 올해 초 보스턴 컨설팅 그룹의 보고서에 따르면 RWA 시장이 16조 달러까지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한편 리플의 CTO는 최근 인터뷰에서 XRP 레저 기반 첫 실물자산 프로토콜은 이르면 2024년에서 2025년 초 나올 수 있다고 언급하며 그 역시 실물자산 토큰화는 상당한 잠재력을 갖고 있으며 관심 갖고 지켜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국내 대학교 회계 지침입니다. 국내 주요 대학교들이 가상자산을 기부받고도 부실하게 관리한 실태가 드러나자 교육부가 가상자산 회계 지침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대학들이 수십억 원 규모의 코인을 기부받았지만 방치한 이유 중 하나가 회계 기록상의 불분명성에 있다며 금융당국이 올해 10월에서 11월 중에 가상자산 회계 처리 감독 지침을 확정하는 대로 교육부는 학교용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페라리의 코인 결제 도입입니다. 14일 현지 시각 페라리가 미국 고객을 위해 가상자산을 결제 수단으로 추가했고 이후 유럽으로 이 정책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페라리 측은 고객 중 상당수가 가상자산을 활용하고 싶어 한다고 밝혔으며 미국 내에서 페라리를 구매할 때 결제는 가상자산 결제 시스템인 비트페이를 통해 진행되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USDC 등으로 페라리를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상자산으로 결제를 하더라도 차량 구입가는 동일하며 별도의 수수료나 추가 요금은 없다고 하네요. 그럼 이번 주 가상자산 시장 주간 동향을 살펴보는 코인 위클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